부평구 십정1동 일대에 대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자금난으로 늦어지면서 3천여 가구 주민들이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낡은 주택이 너무 많아 언제 붕괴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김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높은 언덕 위에 바짝 붙은 집들이 위험스럽게 걸쳐 있습니다. 골목 사이사이로 판자를 덧대 지어진 집들과 아슬아슬하게 비탈진 곳에 세워진 집들도 수십여 가구입니다. 건물이 30도 이상 기울어져 집중호우가 쏟아진다면 곧바로 무너질 것 같은 건물도 여러 채가 있습니다. 3천여 가구가 모여 사는 이곳은 LH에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 지역으로 지정했지만 재무 상황이 악화되면서 현재까지 사업 추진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언제 철거가 될지 모르는 노후화된 집들을 수리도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폭우가 내리면 집이 무너질까 불안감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입니다. 실제로 지난 8월 폭우로 축대가 붕괴돼 집 한 채가 무너지면서 주민들의 불안감은 더 심해졌습니다. 다행히 부평구가 안전망을 쳐놓아 인명피해는 막을 수 있었지만 도미노처럼 지어진 집들이 연속해서 무너졌다면 대형 인재로 번질 뻔했습니다. 이에 보다 못해 관할 구청이 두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집이 언제 무너질지도 몰라 불안해하는 주민들을 위해서 홍미영 구청장은 달동네의 한 공부방에서 20여일째 숙식을 하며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국시비로에서 이미 구비까지 포함해서 165억을 그 공사에다가 줬어요. 2005년부터 니네가 사업을 할 때 이 돈 가지고 하라. 근데 돈 무려 150억, 165억이나 받아가지고서도 지금 하나도 진척이 된 게 없는 거죠.
상황이 이런데도 LH는 보상가를 낮추기 위해 협의위원회를 구성하고 있다는 말뿐입니다.
올 11월 달까지 앞으로 사업을 언제쯤 저희들이 시작을 하겠다. 주민들하고 협의해서 언제쯤 사업을 하자. 이런 부분이 이제 결정이 된다는 이야기죠. 지금 당장은 뭐 우리가 사업을 착수할 수는 없지만은 일단 최대한 빨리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겨울이 다가오면 균열이 발생한 주택들이 얼었다 풀리기가 반복되면서 붕괴 위험이 높아지고 있어 주민들의 속은 타들어갑니다. 경인방송 김주현입니다.